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확행 박남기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심신의 질병, 특히 마음의 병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희소식이 될 만한 그런 인터뷰, 그런 주인공분을 모셨습니다. 어, 지금 작년에 걸으셨죠?
내가 작년에 사월 달부터 걸었어요.
예, 예. 어, 여기, 여기는 봉정산이고요.
예, 예,
봉정산에 저희 회원분이신데, 어, 약을 완전히, 우울증 약을 완전히 끊으셨다 해가지고 지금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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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올해 대, 대략 연령대 좀 말씀해 주시고, 증상 한번 말씀해 주시고.
어, 제, 제가 <laughs> 육십다섯이에요.
예, 예.
음, 그리고 내가 그 몇 년 전에, 한 사, 오 년 전에 우울증이 왔었어요.
사, 오 년 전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울증이 와서 가슴이 너무 답답하고, 아, 그 목욕탕도 못 갈 정도로 막, 여- 막, 예, 예, 벌떡증이 나니까.
아, 저도 알아요, 그거. 저도 많이 겪어봐가지고.
예, 탕석을 못 들어갔어요.
예, 예.
그리고 이 차던 사람들하고 대화도 안 하고, 너무 그러다 보니까 살이 이렇게 쪘었어요.
예, 예. 음, 예, 예.
안 움직이니까.
예, 예.
그, 약, 병원을 몇 군데 가도 선생님들이 운동해라, 운동하게. 난 운동이 싫었었어요.
아, 예, 예.
왜냐, 나오기가 싫으니까. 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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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기 운동을 안 했어요.
우울증 환자 특유의 그, 예, 예. 예, 예. 대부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어느 날 살이 이렇게 쪄보니까 몸에 병이 오더라고요.
예, 예. 아, 육체의 병까지?
우울증 오면서 병이 와버리더라고요. 콜레스테롤, 예, 예, 콜레스테롤, 당뇨 다 와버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신발을 신고 여기 산에 올 생각을 안 하고 요 비엔날레만 돌았어요.
예.
신발만 신고.
예, 예. 예, 예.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올라오니까 다 맨발 벗고 하는 거예요. 작년에 이제.
예, 예, 예.
한 이 년을 밖에서 돌았어요. 이제 신발 신고. 그래도 약을 먹었었어요.
아, 일반, 일반 운동화 신고 매-, 운동 일상생활 했지만 우울증 약은 못 끊으셨고, 이 년, 이 년간.
그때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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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약을, 예, 예, 계속 그 후로도 우울증 약 못 끊고 약 먹으면서도 운동화 신고 걸었어요. 근데 이제 약을 도저히 주위 사람들이 너무 많이 먹으니까 끊어라 끊어야 다시 끊을 수가 없어요.
예, 예. 두렵죠?
그거 끊으면 또 불안하고 잠 못 자고 너무 잠을 못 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두려워요. 이게 심신, 특히 이게 신경정신질환 안 겪어보신 분들 잘 모르거든요.
몰라요, 몰라요.
그 고통이 얼마나 괴로운지.
근데 주변에서 막 식구고 뭐 지인들이 제발 끊으라고 너무 오래 먹으면 안 된다.
말이 쉽죠.
예, 근데 나는 못 끊고 계속 달달마다 약을 저 일곡동 가면 그 병, 병원이 있어요. 나 다니는 그 병원에서 약을 사다가 먹었는데 먹, 먹으면서 운동을 하다가 이제 여기를 신발 신고, 아니 신발 신고 운동 걷고 있는데 누가 지인이 나한테 그러더라.
예, 예, 예.
언니 신발 좀 벗고 해봐. 맨발 좀 해봐. 그랬는데 아니 무슨 맨발로 해.
음, 동화줄이 내려왔네.
뭐가 돼. 예, 딱 그런 내 뒤따라면서 그런 거예요.
<laughs>
나 신발 저기서 걷고 있는데 언니 좀 신발 좀 벗고, 그이는 저기서 또 하고 있는데 신발 좀 벗고 해봐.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럴까 하고 해봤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뭐 신고 했죠. 그냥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 하니까 열심히 따라 했는데 한 삼 개월, 사월달 시작해서 오월, 유월달 되니까, 삼 개월 되니까는 낮에 이렇게 티비를 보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졸음이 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꾹꾹하고, 예.
아, 뭐 약도 안 드셨는데?
예, 아니, 그때 당시 거는 약을 먹고 있었죠.
아, 아, 예.
근데 약을 먹어도 그렇게 졸음이 안 왔었어요. 약을 먹고 있었어도.
아, 예, 예. 예.
근데 진짜 낮에 졸음이 온 거예요. 낮에 이렇게 티비를 보고 있는데 나도 꾹꾹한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뭐지?
<laughs> 예, 예.
왜 내가 졸음이 오지?
예.
그렇게 잠을 못 자, 내가. 약을 먹어도 깊이 잠을 못 자, 내가 왜 졸음이 오지?
예.
그리고 이상하다 하고 그날 저녁에 잠을 자니까 잠이 온 거예요.
아, 낮잠을 좀 꾸벅 했는데도 밤에 주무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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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거 뭐가 내 몸에 변화가, 변화가 오는구나.
어.
그리고 그 뒷날부터 내가 과감하게 약을 안 먹어봤어요.
아, 예.
그 뒷날부터 한번 끊어보자.
아.
내가 뭐, 뭐 이게 뭐가 오구나 하고.
그러니까 두 달이 좀 넘어가는 시점에서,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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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 개월이 딱 다 된 시점에서요.
예.
그래서 약을 딱 끊고 잠을 청했는데 잠이 온 거예요, 이제.
아.
오, 골아 떨어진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이게 그렇게 신발 신고 한 이 년을 여기 했어도 잠이 안 왔는데, 약도 먹고 그랬는데, 이게 벗으면서 잠이 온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뭐가 진짜 나한테 오는 거라고 약을 딱 가감 일주일 끊어봤어요.
예, 예. 예, 예.
일주일 끊고 안 되면 다시 먹자 하고 일주일을 딱 끊었는데, 예, 예, 일주일 끊어보자.
예. 예, 그 긍정적인 마인드네.
약은 이미 한 달치 처방전 해달라 집에 있으니까 이제 하다가 두려우면 먹자 하고 딱 일주일 끊었는데 진짜 하나도 저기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냥 그대로 잠이 온 거예요.
뭐, 두려움도 없고, 뭔가 고통스럽도 없고, 잠도 잘 오시고, 어, 어,
예, 예. 예, 예, 잠도 너무 잘 오고. 이게, 이게 막, 이게, 저 변비, 그, 살이 찌니까, 뭐 안 게 변비기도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것도 잘, 이렇게 배변도 잘 되시고, 잠도 잘 오시고, 약간 긍정적인 마인드도 더, 예.
그것도 잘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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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아, 이거 뭐가 있구나. 그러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
날마다. 일주일에 딱 한 번, 일, 일요일에 한 번, 아니면 토요일에 한 번 빠고는 날, 거의 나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와.
날마다 한다는 거를.
예, 복 받으셨네.
본 사람.
복이 빨리 받으셨어, 복을.
예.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요. 약도, 지금 약 안 먹은 지가 작년 삼월, 유월부터 안 먹었으니까 지금 일 년이 다 돼가잖아요.
어, 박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일 년이 다 돼가잖아.
<laughs> 이게 신경정신질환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뭐 공황장애나 여러 불안장애, 뭐 또 우울증 재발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일 년째 약을 안 드셨다는 거는 앞으로 우리 사모님께서 맨발을 포기하고 멀리하지 않는 이상은 다시는 올 이유가 없다.
예, 약을 안 먹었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는, 나는 이 맨발, 나는, 나는 다 자랑을 해요. 나 사람 됐다고.
예.
맨발. 이게 우리 애들도 그래. 엄마 사람 됐다고.
이제 이런 분들이 맨발 전도사가 되는 거죠.
맨날. 예, 나는, 우리 애들이 그래요.
<laughs>
나는, 나는, 우리, <laughs> 엊그저께도 우리 아버님 시어머니 제사를 모셨는데, 우울증 왔을 때는 제사도 제대로 안 지냈어요.
예. 예, 예.
음식도 안 하고.
그러죠. 나부터 살아야 되는데 제사가 문제야, 지금.
예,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근데 작년, 올해 내가 제사를 건강하게 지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우 가서 언니가 사람 됐네?
예.
근데 맨발, <laughs> 맨발 먹고 사람 됐어요.
예.
나 그렇게까지 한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우리 애들도 사람 됐다 그러고.
야.
근데 나는 너무 좋아요.
야. 지금 그러면은 맨발 걷기를 하루에 보통 얼마 정도 하시는지.
하루에 한 시간 넘게 걸어요.
야, 이러니까 낫죠. 신경 우울증 약을 안 드시지, 일 년째.
예. 여기서 밖으를 한 시간, 여기서 한 만 보는 채 못 걸어요.
예.
만 보가 어떨 때는 만 보 걷고 맨발로만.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밖에서 신발 신고 오천 보, 여기서 만 보, 하루에 만 육천 보를 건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여기서 거의 만 보를 가깝게 걸다고 봐야지, 맨발로.
이거 재작년에 저하고 소수 한두 분이 걸었을 때에도 오늘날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근데 지금은 날씨가 따뜻한 지금 상황에서 봉정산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맨발이잖아요. 좀 날씨 따뜻해지면. 이런 치유 간증해 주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나오니까 너무 뿌듯하고, 예, 이렇게 지켜볼 입장에서 서로 이렇게 긍정의 기운, 좋은 기운이 오고 가는 것 같고, 또 이럼으로써 이게 자동으로 이 맨발 홍보가 되고 치유 간증이 알려짐으로써 한 분이라도 더 살리게 되고, 자, 이 신경 정신으로 힘든 분들 가끔 극단적 선택도 하시는데 그런 분들도 막아줄 수 있는 또 광고 방법이 전달이 되는 것 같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너무 좋아요, 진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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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지금 겨울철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겨울에는 저 보신을 <laughs> 만들어서 발바닥을 다, 나 지금 가방에 있는데 보신을 만들어가지고 밑바닥을 다 잘라내고 위에만 따뜻하게 하고 눈밭에 걸었어요.
아! 예. 예. 이야. 역시 우리 A급 회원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난 진짜로.
아, 우리 A급 회원.
난 지금, 지금도 보신 담고 다녀요. 근데 누구, 날들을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추운데 걸어다니니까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예, 예.
아니, 발도 안 시렵고 뭐가 그렇게 아파서 그러냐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죠.
한번 해보세요.
해, 해 봤어, 해 봤어.
나는, 예, 나는 내가 좋으니까 한 거예요.
물어보는 게. 예, 예.
옆에 사람 진짜 무시 안 했, 무시했어요. 나는 누가 뭐라 하든.
음,
나는 내가 좋으니까.
예, 예.
그 겨울에도 나 혼자 했어요. 거의 초겨울에 여기서. 나 혼자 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초겨울에 보신 신고 밑바닥 잘라가지고 진짜 여기 몇 바퀴 돌고 저 큰 산 두 바퀴 돌고 그렇게 했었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께서는 여기, 저기 우리가 공원 쪽에서도 따뜻하게 하고 치워놓지만 사모님은 여기 봉정산을 사랑하시는 거야.
근데 지금은 난 거기 안, 예, 예, 나는 여기만 왔어요. 저기 안 갔어요.
예, 흙도, 흙도 좋고 나무가 너무 좋으니까 우리 박동창 회장님께서 이 봉정산을 극찬하셨거든요.
예, 예.
이게, 이게 봉정산 매니아신 거야.
아, <laughs> 나는 여기가 너무 좋아요.
야, 예, 예.
너무 좋고.
저기 밑에도 아까 우리 강모 사모님도 그러시고 우리 신경정신이랑 뭐 공황장애, 우울증, 불안장애 여러 가지로 힘들어하신 분들이 우리 봉정산에서 맨발 걷기로 그 오랫동안 몇 년 동안 드셨던 약도 과감하게 던져버리고 끊어버리고, 그리고 지금 굉장히 예전에 힘들었다고 못 느낄 정도로 목소리 이렇게 밝으시잖아요.
나 목소리가, 제- 예, 옛날 이렇게 <laughs> 목소리도 안 나오고, 우- 웃지도 않고.
예. 목소리가 이렇게 밝을 정도로 이런 분들이 많이, 예, 많이 생겼기 때문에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 나는 진짜 내가 이제 회장님하고는 이렇게 이렇게 인사만 할 정도였지 이렇게 대화를 안 해봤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내 마음속으로 그랬어요. 진짜 고마우신 분이다.
아유.
나 처음에 와서 들었거든요. 회장님으로 인해서 여기가 이렇게 됐다고 들었기 때문에 내가 항상 그랬어요. 진짜 고마우신 분이다. 진짜 내가 별도로 개인적으로 저기 했으면 식사라도 한번 대접하고 싶다.
예. <laughs> 예, 아이고, 말씀 많이 감사합니다.
그 생각까지 나 했었어요. 진짜로.
이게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에, 나는 내가 여기서 너무 좋고 너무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저 약을 내가 언, 진짜 먹으면서 나는 이 약 좀 끊었으면 언제나 끊어질까 언제 끊을까.
예. 예, 예. 예, 예. 지금은 아예 그런 생각도 안 나시고, 오히려 이제 다른 분들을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나는 하라 그래요.
예.
내가 에, 나는 엊그저께 누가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세요. 왜 안 하세요? 좋은데 왜 안 하세요?
예.
뭐가 좋아요? 하다 보면 좋을 때 좋은 애가 나타나네 그랬거든요.
예. 제가 쉽게 사-, 말하면 그래요, 사람들한테. 안 좋아지는 곳을 찾기가 힘듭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온몸이 다 연결이 돼가지고. 야,
나는 너무 내가 여기서 너무 복을 받았고 너무 좋고 예, 예.
예, 예. 우리가 백 년, 이백 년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 언제까지 사는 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단, 그 가는 날까지 하루 이틀만 고생하고 편하게 가는 게 건강하게 즐겁게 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는 맨발 걷기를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러죠, 그러죠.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근데 나는 이제 내가 이제 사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살면서 내가 그거를 겪어봤기 때문에 다시는 이 약도 안 먹고 이렇게 사는 게 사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
진짜 그 우울한 이렇게 갇혀가지고 어, 나가기도 싫고 의사가 운동하라니까 내가 의사한테 돌파를 하겠어요.
예, 예.
무슨 운동해갖고 내 병이 나을 것 같냐고 그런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뭐 <laughs> 지금은
그렇게 힘드실 때는 가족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잖아요.
아니요. 가족도 만들
가족도 마음에 안 들고 도움도 안 되는 것 같고 세상 모든 게 다 귀찮고 막.
아니 그때는 너무 그 시일이 오래 가다 보니까 다 가족들도 그냥 엄마 약 먹은다고 엄마 약 먹어.
예.
근데 엄마 끊고 엄마가 좀 엄마가 약을 끊고 엄마가 좀 이겨내봐.
예.
근데 그때는 그렇게 안 되는 거래요.
그게 안 되지.
어떻게 이겨내 내가 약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트러블도 생겼고.
음. 음.
근데 지금은 내가 그러잖아요. 나 약도 끊고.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애들이 그러고 지금 사람 됐다고 그래요.
음.
진짜 사람 됐다고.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바로 옆에 있는 가족한테도 은연중에 맨발 홍보를 하신 거야. 그분 가족들도 나중에 힘들면, 아, 예전에 우리 엄마가 이래서 몸이 좋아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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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명히 이제 또 친구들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엄청 많은 지금 생명, 수많은 분들한테 건강을 지금 전도하고 생명을 살리시는 효과예요.
<laughs> 예, 나는, 예.
<laughs> 예.
근데 이렇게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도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제가 감사합니다.
말씀 너무 잘해주셨어.
근데 아니 근데 이렇게 돈도 안 들이고 이런 운동이 어딨어요. 비용도 나오고.
그러죠. 돈 안 들이고 이렇게 하는 운동 없어요.
남들은 돈 들여서도 그 안 낫고 그러는데 이게 돈 안 들이고 얼마나 저, 좋은 적이냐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봐봐요. 일단 병원 아프면 병원 찾아가기 힘들죠. 병원 가서 의사한테 툭하면 잔소리 듣고 야단 맞죠.
예, 예.
그 돈 내야 되죠. 또 줄 서서 약, 약 받아와야 되죠.
기다려야죠.
직접 운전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아니면 택시, 버스 타야 되잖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 그 살이 쪄가지고 그때 당시만 해도 당뇨가 높았는데 지금 정상 돼버렸죠. 당뇨, 예, 예.
예, 당뇨도 정상됐어요? 아, 그걸 빨리 말씀하셔야지.
아니, 선생님이 약을, 약을 먹어야, 조금만 더 가면 약을 먹어야 된다 그랬어요.
에, 에,
근데 당뇨도 지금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약을 타러 가는데 혈압, 혈압은 있어요. 근데 혈압은 이제 떨어졌어도 약을 먹어야 되니까 먹는데 당은 완전히 정상 되어버렸어요.
에. 이렇게 우울증 영원히 빠이빠이 안녕. 그 다음에 당뇨도 정상.
예. 예.
이제 혈, 혈압약만 아마 내년 이맘때 또 인터뷰 저랑 하셔야 돼. 어디 못 가.
근데 이제 살만 좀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
예. 아마 혈압약 끊으신 분 많이 계시니까 내년에 고혈압 인터뷰 예약.
예, 예. <laughs> 예, 이제 혈압, 예.
<laughs> 아, 이, 이상 어, 밝은 인터뷰였어요. 정말 그죠? 우울증 환자였다는 거 안 믿게 될 정도로 수많은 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희망과 건강, 진짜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온 그 호랑이는 썩은 동아줄을 잡았지만 우리 맨발 걷기인들은 제대로 된 동아줄을 잡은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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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수많은 분들에게 동아줄을 선사해 주신 우리 사모님께 감사 인사 드-, 예, 예.
<laughs> 아, 제가 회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상 봉정산에서 신경정신질환, 우울증 이런 걸로 힘들어하신 분들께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영상 인터뷰 소식 전해드리면서 다음에 또, 또 더 기쁘고 재미있는 영상 인터뷰로 찾아뵙, 찾아뵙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인사드릴까요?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는.